어, 천일입니다. 아, 어, 천일 어요 어, 어떻게, 어, 지금 시간 아침, 아, 아침 일 시, 7시, 아침 7 시에요. 어, 오늘은 양력으로는 3월 6일이고, 음력으로는아 2월, 아 15일, 보름날, 개일이에요. 개일. 요일로는 월요일. <laughs> 어, 어제, 어제 편, 어제 편에 이천들이 괴룡산 대잠, 대잠을 갔다 왔고, 어, 영상 올리고, 음, 10시 넘어서, 피곤하니까, <laughs> 10시 넘어서 잠을 잤어요. 잠을 자고, 새벽 3시, 새벽 3시에, 어, 일어나가지고, 음. 저기 자리고전 안에 인사를 올릴까 하다가 어, 유튜브 그뭐 다른 거를 보다가 한한3삼0분 넘겠구나. 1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이렇게 얘기하다가 다시 잠을 잤어요. 그러니까 그러면 새벽 4시 정도에 다시 잠을 잤다고 보면 되겠죠. 근데 그때 일어났을 때부터 뭐 생각에 어제 생각에 호캉스와 대장 갔다 왔는데 음, 꿈으로 도 이제 보여주신 게 없네. 하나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 왜 그러냐면 아꼭 그 대장 저금뭐다른데도 그렇지만 이천일이 가서 인사를 올리고 보면 그꿈을 보여주셨어요. 보여주셨어. 어, 그러다 보니까 전에는 이제 그런 새벽 3시에 일어나서 그런 생각을 했던 건데, 그런 생각을. 음, 딱, 막, 다른 생각이 드는 게, 아, 그래. 뭐, 바로, 산에 인사 왔다 왔다 해가지고, 바로 또 보여줄 수 있는 적이는 또 아닐 수가 있으니까. 그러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거, 카지노, 체미식에 나는 거. <laughs> 그거 영상이 올라왔길래, 그거 좀 봤어요. 보고 자는데, 결국은, 한 4시경에 자가지고, 천일이 눈을 닦던 게 5시 40분, 45분. 이때 이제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이제 꿈풀을 예, 한 거예요. 꿈풀을 하고 전 안에 지금 실년 이전에 옥스바른 공연하고 인사 올리고 이렇게 앉아서 아, 여러분들께 얘기를 합니다. 대박, 대박이었어요. 무슨 꿈이냐? 고 유경수 여사가 찾아왔어요. 유경서 그 사관 천일이 전에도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다른 역대 대통령들은 다 천일을 찾아왔었어요 근데 유독 안온 양반이, 아직까지도 안온 양반이 누구냐 박정희 대통령이었어요 박정희 그 양반은 못 봤어요 그랬는데 오늘 유경수 여사가 왔어요. 왔어. 그 분위기는 시골 집, 시골 마당 분위기였었어요. 단층집에 앞에 마당도 있고 바로 있었고. 근데 저들이 방에 있다가 바깥을 나갔더니 마당으로 쪽 나갔더니 마당에 많은 사람들이 분주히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근데 좌측을 이렇게 보니까, 오늘 다시 많이 익은 사람이 있는 거예요, 아줌마가. 딱 보니까 눈이, <laughs> 유경수 여사인 거예요. 유경수 여사 그 생전 그 모습 있잖아요. 머리 이렇게, 머리, 머리, 머리 틀어 올리고. 그 얼굴, 머리 형태하고, 그렇게 하고, 오, 거기 그에 바로 아래쪽에 앉아 계신 거예요. 어, 유교사가 다 왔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분이 가지고 온게뭘 가지고 왔냐면 이만한 화분, 화분에다가 꽃이 심어져 있는 그러한 걸 가지고 왔는데 꽃이 언뜻 봐서는 생화 같지가 않고 조화 같았어요. 게 뭐지? 하고 봤더니 무궁화 꽃이에요. 무궁화. 그러니까 이게 살아있는 저희가 아니고, 우리 전안에 예전에, 그, 우리 전안에 그, 신령님 전에, 무궁화꽃, 이게 화, 이게 그, 그, 신령님 꽃이라고 올리는데, 연꽃, 뭐, 쭈루루룩 있어 있는, 그 중에 무궁화꽃이 있어요. 우리 이제 파는 게. 옛날, 전에도 초창기에, 처음에 제가 할 때는 그 화분을 올렸었어요. 근데, 하도 오래되다, 때 같아가지고, 이로 이사가면서 버렸는데, 그 무궁화 꽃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조화, 조화 같다고 해서 생활 안 해요. 그게 이제 무궁화 꽃이 군데군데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고 군데군데 펴 있는 그러한 화분을 가지고 오셨더라고요. 그리고 화분 꼭대기 위에는 조그마한그 인형, 그 동상 마냥 생긴 인형이 하나 꽃대 딱 앉아 있는 거예요. 인형이. 뭐, 화분이 이렇게 있으면, 화분이 이렇게 있고, 꽃대가 이렇게 골라왔고, 꽃이 군데군데 펴있고, 그 꼭대기에는, 그 동상 같은, 남자 동상이었어요. 그래서 천의 생각이, 언제 생각이, 박정희 동상인가? 하는 생각을 했어요. 꿈에서. 응? 그러면서 그걸 쳐다보면서, 천들이 무슨 생각을 했냐면, 뭐, 이걸 버릴라고 가져오셨나? 하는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근데 천일이 굳이 그걸 욕심내거나, 어, 뭐, 너무 좋아요. 뭐, 이럴 것도 아니니까. 응? 뭐, 버리려고 가져셨나 보다. 그냥 이렇게만 생각하고 말았어요. 그런데, 유경수 여사 옆에 다른 여자가 누군가에 있었는데, 둘이 이렇게 얘기를 주고받고 하더라고요. 그 사람도 모르는 사람이고, 그때 뜨는데, 천일이, 천일이 손에 뭐가 있었냐면, 계란이 있었어요, 계란. 삶은 계란. 삶은 계란을 까먹는다고 그 마루 쪽에 바깥에 나가서 천일 나갔고, 여기 있다가 천일 옆에 이제 유경수 회사가 있었고, 왼쪽에는, 오른쪽에는 왼 아줌마. 이 아줌마 있었는데 이아줌마또 뭐냐면은, 그 화장품에 파는 것 같으신 그런 분이었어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이거 좋다고 이거 한번 해 발라봐라 뭐 어쩌라고 해서. 아이고, 나 그런 거잘안 바르니까 됐다고 다른 분들한테 파시라고 막 이러는 적이 었었는데 그러면서 천일 손에는 계란이 딱두 개가 있었어요. 계란, 삶은 계란. 그걸 뭐 한다고. 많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걸 까먹고다고 해서 까먹고 천일이 앉았었어요. 그래서 하나를 까서 하나를 먹는데, 유경수 여사가 옆에서 천일한데 그러는 거예요. 그 계란. 자기, 자기도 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계란 어? 그래요? 어, 드세요? 그래가지고 철일이 망설임 없이 하나 남은 계란을 유경수 여사한테 주었어요. 유경수 여사가 받아들었고. 딱 그런 내용이었었어요. 깨고 나서, 어, 맨 유경수 여사래. 그래가지고, 내내 풀고, 그 답이 안 나와. 유경수 여사가 그래 나왔으니. 그래서 인사 후, 전 안에 신령인들께 여쭤서, 여쭤서 풀었어요. 응? 다 풀고. 대전 아요 옥천, 충북 옥천에 유경수 여사 생가가 있어요. 생가. 생가. 거기에 그 연꽃이 잘 핀다고 해서 작년 연꽃 필 땐가. 거기 가서 연 가서, 거기 가서 가까우니까 연꽃 사진이나 좀 찍고 올까? 나는 그런 생각이 됐었어요. 그 생각했었는데 네. 그리고 안 갔죠. 안 갔는데 에, 오늘 일경수 여사가 이게 보이고 또 무궁화 우리 제자들 적이로서는 무궁화 어떻게 보면 나라 우리 대한민국의 꽃이잖아요. 그래서 나라 제자, 응? 나라 제자, 나라 일 그런 개념을 풀을 때 무궁화 꽃을 상징을 해요. 천일 바깥에 천왕 때에서이 부분 갖고 치고 있는데, <laughs> 아, 오늘은 그, 천일 그 작은 할아버지 재산 내리기도 해요. 이따 자시에, 자시에, 아, 재산 지낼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낮에는 뭐 시장도 봐야 되지, 좀 바쁜 데가 있는데, 그 전에 이따가 아침 먹고, 아, 옥천, 유경수 여사, 생가를 한번 가볼 생각이에요. 응? 그렇다 해가지고 유경수 여사, 진짜, 진짜로 유경수 여사가 뭐 왔냐? 움직였냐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에요. 어? 상징적이고 비유적인 거예요. 어, 그것까지한풀 얘기해줄게요. 근데 <laughs> 어쨌든 가서 한번 유경수 생각 가까우니까 한번 둘러보고 올 생각입니다. 어쨌튼 어제 그, 저녁 그 대장 갔다 온. 후 아주 그냥 대박적이었었어요. 아주 쓰니까 그러니까 나쁜 적이 아니니까 대박적인 거죠. 자 <laughs> 여기까지 얘기하고 그 어제 그 전에 그 대장 소개를 하는 그런 그 영상을 올렸는데 영상에 있던 그 나머지 얘기를 조금만 더전이더 붙인다고 하면. 괴룡산은 여산신이 맞고, 약사줄. 아프신 분들은 많이 챙기시는 그런 경우에요. 어, 괴룡산은. 그래서 아프신 분들은 괴룡산. 그 괴룡산도 여러 군데 많잖아요. 그죠? 많잖아. 많지만, 거기를 가봐라. 응? 어? 거기를 가봐라. 하고 이제 그런 얘기를 했고, 그렇다고 세상을 막 살고 업이 많은 중생한테까지그 할머니가 품어줄지는 그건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는데, 나름 인생을 참잘 살았다. 그러한, 음, 분들이라고 하면, 대잠, 한번꼭 가보세요. 예전에, 전일국의 그 이야기 말미 밀교라고 했는데, 밀교. 밀교 다른 거 아니에요. 정통불교, 정통불교 사찰을 하면은, 다른, 오로지 부처님만, 부처님만 믿고, 부처님 말씀만 따르고, 그렇게 가는 게 보통 정법이라고 해요. 어? 정법. 응? 정법의 반대가 뭐예요? 사교, 사법. 사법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정통교리를 따르는 게 보통 정교. 어? 정교. 그 다음에 나머지, 약간, 응? 그 정교 말고 사술이 가미된, 그걸 뭐라고 하냐? 밀교라고 그래요. 밀교, 밀법, 응? 그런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처님 말씀과 부처님 말씀과 플러스 불교, 불교 플러스 우리 어, 도교나 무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응, 이렇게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정통사찰이다. 하는 표현을 쓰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조계종, 저본산이나 조계사, 그런 걸, 그런 걸볼 수가 있죠. 응? 정통사찰 하면은, 정법을 구구하니까. 근데, 천일이 소개한 대장, 거기는 또, 전에 그주지수님인가 어느 양만한데그 얘기를 들었는데, 거기서 그 자체가, 터 저 자체가 음기가 강하다는 예를 들었어요. 음기 음? 음기가 뭐예요? 양과 음의 음, 기운이 강하다 보니까 그 일반 우리 천일과 같은 제자라든지 뭐 이런 그 나름 자기 그 기도 목적이 그 불교 불법이 아닌 이러한 의존하는 분들은 기를 많이 받거나 공부가 이루어지는 것이래요. 그러다 보니 역대에, 저는 얘기했지만, 역대에 그, 대한민국의 그냥 그, 남들이 말하는 뭐, 사이비 종교 내지는 일반 종교. 그, 많이 고사한, 그, 저희 공반 양반들 다 거기서 공부했다는거 아니에요. 어제 영상 말미에, 대전에 그 오대양 사건 얘기를 했는데, 그 오대양 사건, 오대양이라고 해가지고 치면은 나와요. 오대양 사건. 응? 그 집단 자살하는 그 오대양 그 교주. 그 자살을 주도하고 그 교주가 거기에서 공부했다는 거예요 거기서 돗닦은 거예요 흔히 응? 하는 말 돗닦은 거예요 유병원이 그랬지 그양반 그랬지 그래서 거기서 돗닦고 나간 사람들 엄청날 거예요 응? 아마 100일 기도는 기본이고 응? 어떤 양반은 1000일 기도 됐다고 하더구만 그러니까 방이 어제 영상에서 보이죠. 막 칸칸이 칸칸이고 여관방 마냥. 닭장 어? 마냥 팍팍 박아 박아 하잖아. 그러니까 그 옛날에 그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막 한참 움직였을테니그 새가 응? 어? 새. 그 어? 세력. 얼마나 무지막 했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요. 거기는 일반 일반 중들도 올라와서 수영하는 장소예요 거기. 종들도. 응? 일반 종들 중에도 자기가 이 무속, 모속의 길을 가기가 싫어서 중의 길을 택해서 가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응? 머리 깎고 절까지 들어가면 괜찮을 줄 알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 이 있어요. 그러면서 거기 가서 결국은 거기 와서 기도하고 빌어요. 자. 어제 영상에 이어서 천일이 다시 얘기합니다만은, 몸이 아프시고, 몸이 아프시고, 불편하신 분들, 음. 믿거나 말거나, 그, 할머니가 도와주시지 않으시지 모르지만, 어차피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일 테니, <laughs> 가서, 한번 빌어보고 기도 한번 해보세요. 거기 물맛도 좋아 거기에 그 뒤에 그 소기한 그뒤물 축할칼랑 오는데 물맛도 되게 좋아요. 응? 아셨죠? 음어 저는 이제 어제 이어서 어 그쪽에 그 대잠 음, 좀 보단 얘기하고 그, 또 천리도 물론 대잠에 갔다 왔으니까 유경수 여사가 그렇게 현실을 보여주셨다 하는 그런 건 아니에요. 그렇게 어거지로 맞추려고 하는 건 아닌데 오비락이죠. 까마이나 까마귀 날 잡에 떨어진 격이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아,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면 이 천일도 어떻게 봐요? 어? 개면년 처음 인사 올라갔다가 결국 음, 인사 잘하고 온 거고 그저기로 또 그렇게 또 보여주신 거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자, 이제부터 봄날이에요. 봄날. 응? 아, 이번주 내내 좋다고 하더구만 응? 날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 봄꽃이 뭐 많이 피는 어떠냐고 하더라고요. 봄들 잘 마셔지고. 아, 참 이거 이스카프는 이전에 이 옷을 <laughs> 입다 보니까 이 마이크를 비끄러맬 때가 없어. 마이크는 다을 때가 <laughs> 그래도 생각하다 보니까 아, 이스카프가 생각난 거야. 이 스카프로 두른 이유가 마이크 고정하려고. <laughs> 영상이 어떻게 나오려나 모르겠어. 자, 여기까지입니다. 잘들 보내시고, 어, 이 봄날, 모두가 행복하시길 바라겠니다 아, 아, 요 빼먹을 뺐네. 전일이 그럭저럭 영상을, 유튜브 영상 올린 게, 500, 500편이 넘어요. 500. 아, 저번 영상. 그, 저, 대자암 영상. 그게 5 0 0편째에 500편. 지금 이거 올리는 거, 500, 한, 1편. 언제 찍었나 몰라요. 응? 어? 500이야, 500. 아이고, 대박이야, 대박. 아, 대박 많아요. 그뭐 주위에서 드러나고서 대박이고. 응? 어? 아. 얼른 끝내야 되는데. 어제 그, 거기서 그, 대자암에서 만났다는 그 보살. 그 보살님, 도 진짜, 너 있잖아. 그 잠깐 얘기했지만, 대박이었어요. 얘기하다 보니까, 이 천일도 어제 저쪽에 그 계룡산, 국사방 쪽으로 갈까, 원래 계획을, 국사방에 가다가 갈까, 아니면 대자함 쪽으로 갈까 하다가, 대자함 쪽으로 방향을 틀었고, 그 보살님도 국사방으로 갈까? 어쩌까 하다가, 아, 계룡산 산신하면 인사해야지. 그래서 트럭이 글로 간 거고. 어떻게 그 시간, 그 타이밍에 그 양반들이 똑같아요. 그 양반 사진각 인사하고 칠성각에서 인사하고 딱 나오는 순간 천일이 거기서 그 칠성각 앞에 딱 맞춰가지고 서로 얼굴을 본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어? 하는데 그 양반이 그 보살님이 천일한테 그러더라고요. 아, 그, 보살님 다 모르시는가 보구나. 그래. 왜 몰라. 근데 너무 황당했던 거는 그 자리, 그 시간, 거기에서 그 보살님을 마주칠 일이 없는데 거기서 만났으니 비슷한 사람인가? 닮은 사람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 찰나에 그분이 아, 보살님 다 기억 안 나, 모르시 기억 안 나시나 보구나 하길래 아, 맞구나 싶었어요. 진짜 대박 대박 그 저기는 대박이었어요 그 보살님이 그 안에서 칠성가 안에서 10초만 늦게 나와서도 첫 일은 싹 스쳤죠 그죠? 스쳤지 못 만났지 그래도 오다 가다 스치면은 몰라요 누가 누군지 알아 그, 그놈이 그놈 같고 그년이 그년 같지 몰라요 근데 거기서 그 자리에서 탁, 맞으신 거예요. 어제 영상에도 계했습니다만그 부살림도 거기 올라, 그 부살림도 거기를, 대잠을 천일때말한 거예요. 천일이 페이스북에 올린 영상을, 작년인가 언젠가, 올린 영상을 보고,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영상을 보고, 어, 부사님 거기 어디에요? 가르 주세요. 해가지고서는, 여기 가라고 해서, 가서, 자기 신도들 데리고 가서 인사하고, 나왔다고 잘 갔다 왔다고 했었, 했었거든요 그랬는데 자기도 그런 적이 있다 보니까 대자함을천일 때문에 알았으니 거기에 들어와서 올라서면서 아, 내 생각을 했다는 걸한 거, 해, 당연히 한 거겠죠 진짜 대박이었어요 대박. 그 타이밍, 그 시간에, 거기에서 그래서 이게 어제도 그 보살님한테 얘기했습니다. 그 인연법이라는 거는, 응? 그 인연법. 진짜 못 말려요. 응? 누가 그일부그 영화 감독이 자, 레디, 고! 해가지고 움직여 딱 만나는 그 각본대로 움직이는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쨌든 어제는 아주 그냥 대박이 나야 돼. 그분이 내려오면서 차한잔 마시고 한시간 정도 떠들다가 이렇게 갔는데 다음에 이천 기도 갈때 같이 음료 연락해준다 고했어요 그렇게 하자고 음. 자 여기까지만 떠들겠습니다. 조언을 보내시고요.